하나님 앞에 드려진 모든 것들은 성물이라 우리가 표현합니다. 그래서 성전에 있는 것은 모든 것을 성물이라 그렇게 말하죠. 구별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을 일컫는 그 말입니다. 하기에 그 모든 성물은 거룩한 것이고 그 성물은 또한 함부로 사용되어서도 안 되는 것이죠. 근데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점령할 때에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그 성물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 성물들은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이런 그 금은 보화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온 것이죠. 창고에 곳간에 쌓아놓고 있다가 이 느부갓네살 왕이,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벨사살 왕이죠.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이 이제 대를 이어서 왕이 됐는데, 이 벨사살 왕이 큰 잔치를 벌여놓고 귀족들과 왕후들과 그리고 그 후궁들까지 다 초청을 해서 잔치를 하는 중에 그 성물을 가지고 오라 해서 성물 잔으로 술을 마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저의 행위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치 못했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건 왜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혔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벨사살 왕에게 임하는 <clears throat> 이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꾸었는데, 벨사살 왕은 오늘 말씀 가운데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씨를 썼다는 거거든요. 그 글씨를 썼던 꿈을 꾸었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시의 방편으로 사용되어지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살펴보니 성물을 더럽혔다는 게 제일 먼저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에 사용되어져야 될 잔을 가져다가 자신들이 즐기고 마시는 데 사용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성물을 더럽힌 행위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4절에 보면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결국 성전에서 가지고 온 그 성물을 가지고 술을 따라 마신 거로 끝난 게 아니라 그 금이나 은이나 구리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는 금신 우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상 앞에 만들어서 신들 앞에 가서 찬양을 했더라 그 말이에요. 성물을 더럽힌 것뿐만 아니라 성물을 우상 만드는 일에 사용하고 우상을 경배하는 일에 사용을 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여호와의 이름도 모욕했고 성물을 더럽혔고 우상도 만들고 그러는 일에 이 하나님의 것을 사용했다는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 하시면서 이 성물에 대한 여러분의 인식이 참 무서울 정도로 있어야 돼요. 교회 안에 있는 모든 비품들은 다 성물인 거예요. 젓가락 하나까지도 성물이에요. 헌금봉투 하나도 성물이에요. 그래서 간혹 보면 이제 아이들이 헌금봉투 이렇게 막 버리고 못 쓰게 하고 낙서하고 그러는 경우도 보기도 하고, 어떤 성도님들도 보면 헌금봉투를 메모지로 사용하는 그런 경우도 볼 때가 있는데 옳지 않은 행동이에요. 작은 것 하나도 모두가 성물이라는 의식을 갖고 하나님 앞에 드려졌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쓰여져야 할 목적이 그렇다라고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그냥 흔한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걸 알아야 되겠고요. 이렇게 성물을 더럽히고 여호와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그에게 5절에 그때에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동을 한 때에, 하나님 영광을 가리운 때죠. 그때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씨를 썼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가 저들에게 임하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결과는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이었죠. 이렇게 되니까 6절에 왕이 그만 즐겁게 술 마시고 놀다가 얼굴빛이 변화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재밌고 행복했겠어요? 그런데 느닷없이 사람의 손가락이 나오더니 글씨를 벽에다가 확 써버리니, 더군다나 그 뜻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는 글을 갖다 써놓으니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얼굴빛이 변했다. 또 생각이 번민해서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 무릎이 서로 부딪혔다. 다리가 떨린다. 이런 표현을 우리가 하잖아요. 긴장하고 무섭고 그러면 다리가 풀린다는 표현을 하죠. 그래서 떨고 있는 이 벨사살 왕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것, 번민하는 이러한 왕의 모습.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바르게 살지 못하면 평안하지 않아요. 여러분에게 이건 자주 하는 얘기죠. 믿음과 소망이 있다면, 사랑이 있다면 행복해야 한다고. 그런데 진정한 믿음과 소망이 우리에게는 없다기보단 있긴 있지만 부족하기에 평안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즐겁게 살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왕도 가진 건 모든 것 다 가졌겠죠? 느부갓네살 왕처럼.
그런데 그가 지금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번민한다는 거예요. 이게 벨사살이 겪는 고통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예수가 있기에 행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것이 예수를 믿는 자, 섬기는 자의 삶이니까요. 그러나 어쨌든 이 벨사살 왕은 지금 잘못된 행동 때문에 하나님의 그 계시를 보면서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번민 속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고 그랬던 것처럼 이 벨사살도 7절에 보면 지혜자들을 다 불러가지고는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했습니다. 이 자주색 옷은 어떤 권위를 상징하기도 하고 명예를 상징하기도 하는 옷이 자주색 옷입니다. 그걸 그 해석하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높여주겠다는 거예요. 명예도 권세도 높여주겠다는 거예요. 이것을 약속을 합니다. 그러나 8절 보면 그때 왕의 지혜자들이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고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했다는 것이죠. 글자가 뭔지 읽지도 못했대요. 그리고 그 글자도 읽지 못하니 그 뜻이 의미가 무엇인지도 당연히 해석할 수 없었겠죠. 뜻을 모르는 지혜자들이에요. 해석할 수 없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손가락을 내보내 쓰셨는데 그걸 읽게 하고 해석할 수 있게 해줘야 될 텐데 그걸 못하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 글씨를 읽지도 해석하지도 못하게 했다는 거죠. 결과적인 겁니다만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다니엘을 통하여 해석할 수 있게 해주심으로 다윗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더 크게 받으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소경이란다. 그 누굽니까? 예수님의 친구였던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될 때도 그잖아요. 아프다는 소식을 들어요, 예수님이. 그러시면 빨리 가서 고쳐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흘을 더 유하시다 가셨다 그래요. 그러시면서 하신 말씀이 이건 영광 받으실 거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한 일이다 하시며 더 있다 갔다는 거거든요. 이건 뭐예요? 죽은 뒤에 살려내고자 하는 깊은 뜻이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라는 기도와 더불어 나사로는 살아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clears throat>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거든요. 즉시 즉시 모든 문제를 탁착착 풀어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즉시 풀어주질 않고 오랜 기간 동안 어려움 속에 파묻어 놓을 때도 있단 말이죠. 왜? 그럼으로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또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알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 가서 종노릇하게 하시고 그리고 출애굽을 하시는 과정도 10가지 재앙을 뭐하러 쏟아붓습니까? 첫 번에 그냥 장자 죽음 해가지고 한 번에 끌어내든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홍해바다 열려 아니면 블레셋 길로 가게 하셔도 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셨다는 거잖아요. 하나하나 재앙을 쏟아부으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리고는 홍해바다 막힌 대로 쫓아 끌고 오셔가지고는 세상에 홍해바다를 또 가르시면서 사람이 도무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그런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더라고 말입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공생애 하는 동안에도 얼마나 많은 기적과 이적이 일어납니까? 근데 그 이적과 기적을 통하여 뭐 하시는 겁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믿으라는 겁니다. 내가 메시아야. 죽은 자도 살려내고 물이 변해서 포도주도 되게 하고 거친 파도도 잠잠케 하고 이런 역사를 이루는 일이 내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저들에게 알려주고자 하시는 그런 일하심이었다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는 때로는 알 수 없고 때로는 답답한 일을 만나더라도 분명히 그 되어지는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오직 예수, 오직 여호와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실망하거나 좌절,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은 일하실 거야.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언제나 내 곁에 계시니까. 이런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지혜자들 다 불러도 해석해내지 못하니까 벨사살 왕은 9절에 보니까 크게 번민했대요. 얼굴빛이 변하고 귀족들도 다 놀라고 함께 있는 자들이 다 놀랄 수밖에 없잖아요. 그들도 같이 보았으니까. 거기다가 왕의 눈치를 보니 쳐다보니 왕은 두려워 떨고 있고 얼굴빛은 어두워져 있고 그러니 얼마나 긴장하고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다 두려워 떨고 근심했다는 거죠. 그때 왕비가 나옵니다. 이 왕비가 왕은 그 이 일로 인해서 걱정하지 말라는 거죠. 그 10절 마지막에 보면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지금 왕이 번민하고 있고 얼굴빛이 변하고 그랬다 그랬는데 그럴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왕비가. 이 이유를 뭐라고 말합니까? 다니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이 다니엘이죠. 거룩한 신의 영이 있는 사람, 이 성령이잖아요. 오늘로 말하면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당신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을, 그 사람을, 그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을 모든 지혜자나 박수의 어른을 삼을 만큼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고의 지혜자, 최고의 권위자가 있다는 거죠. 이것을 지금 왕에게 왕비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니엘을 소개하기를 12절에 다니엘에 대한 소개예요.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라고 다니엘의 능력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뭐 했다는 거예요? 다니엘을 부르지 않았다는 거죠. 다른 지혜자들만 불렀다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자기 곁에 두었어요. 그리고 모든 지혜자들 박수나 술객이나 이들 위에 어른을 삼았다는 거거든요. 그럼 그를 통치자로 삼았다는 이야기인 것이죠. 근데 벨사살은 그러지 않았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왕비가 얘기해서야 알게 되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왕이 13절 이하에 보면 다니엘을 부르니 다니엘이 왕 앞에 왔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다니엘이라는 소리를 왕비를 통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14절에 보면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그래요. 내가 너에 대하여 들은즉. 또 16절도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말입니다. 무슨 말을 듣든지 이 듣는 말은 우리에게 이 말이 유익할 수도 있고 해로울 수도 있는 말에는 힘이 있다 그러잖아요. 각인력, 견인력, 성취력 이렇게. 그래서 말은 참 중요한데 이 벨사살 왕이 다니엘에 대하여 들었대요. 들었더니 야, 너 지혜가 뛰어나다며 너에겐 신의 영이 있다며 하면서 너는 해석도 잘한다며 의문도 잘 푼다며 라고 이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부른 거거든요.
여러분, 로마서 10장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그러죠. 여러분들이 자꾸 들어야 되는데 뭘 들어야 돼요? 복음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런 이 말씀을 자꾸 듣다 보면 이 말씀이 내게 힘이 되고 능이 되고 위로가 되고 복이 되는 거예요. 벨사살 왕이 만약에 왕비를 통하여 그 소식을 듣지 못했다고 하면 어떻게 됐겠어요? 두려움과 번민 속에 살다 죽었을 거 아니겠어요? 지난주에 말씀을 묵상한 것처럼 나아만 장군 같은 경우는 이 이스라엘에는 그 참 훌륭한 선지자가 있다. 당신 병을 낫게 할 만한 능력 있는 선지자가 있다는 소식을 듣잖아요. 그 말을 듣고 엘리사를 찾아간 거 아니에요? 분노하고 교만하여 돌아갈 때 또 하인들이 말해서 아유 더 심한 거 시켜도 할 텐데 이것 좀 못하겠습니까? 아니, 그 말을 듣고 또 그 말대로 했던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들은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시는 섭리를 들으시는 거예요. 그의 능력을 들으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 들은 말씀을 믿고 이 들은 말씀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시면 여러분 삶의 현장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어디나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어디를 가든지 함께할 것이다. 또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이 약속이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야, 너 강하고 담대해라. 왜? 모세와 내가 함께한 것처럼 너와도 내가 함께할 거야. 이 함께하심에 대한 약속을 주시잖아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죽으셨다 살아나셔가지고는 제자들에게 마지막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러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게 약속 아닙니까? 임마누엘. 이 임마누엘의 약속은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도 이미 주어졌고 이 약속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그 말이죠. 그러니 우리가 예배할 때도 기도할 때도 찬송을 할 때도 항상 우리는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 하나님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러한 예배도 찬송도 기도도 드릴 때 거기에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 하루하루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가는 곳마다 머무는 곳마다 하나님 찾고 생각하고 믿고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그런 믿음이, 그런 영성이 여러분에게 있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기도에는 응답으로, 삶에는 열어주시는 그러한 평안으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은혜의 누림이 풍성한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